오늘은 서해랑길 79코스를 돌 겁니다. 현위치가 대산버스터미널에서 쭉. 오늘은 뭐 바닷가는 아니고 마을을 도는 마을이야. 마을 돌고 여기 산 좀 조그마한 산길 걷고 삼길포항까지 갈 겁니다. 삼길포. 주변에 뭐 산도 있는데 여기 산은 제외. 서산이 이거 난이도 보통이고 12km, 12km에 4시간, 12km면 한 3시간이면 돌 것 같아요. 3시간. 12km. 빨리 걸으면 한 2시간 반. 천천히 걸으면 한 3시간. 3시간 정도에서 오늘 가볍게 걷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이쪽으로 걸어왔습니다. 농촌 풍경이죠. 논이 있는. 그런데 바로 앞에 딱 <laughs> 요게 있어요. 요게. 주변에 다 논과 산인데 아파트가 딱 들어서 있습니다. 이게 어울리지가 않게. 에? 영 어울리지 않죠. 주변에 다 논인데 아파트가 딱 결결하게 서 있어. 완전히 어울리지 않아. 김적 및 김홍국 묘역이라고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. 야, 경치가 농촌 마을 풍경.
그런데 저 산 위에 저런 집을 지어도 되나? 저 산 위에 호텔 같은데. <laughs> 좀 이해가 안 가네. 저 허가가 되나 저게? 아무리 사유지라도 별장을 지어놨어. 별장. 호텔 같은 별장. 별장 같은 호텔. 아, 삼길산을 쭉, 삼길산입니다. 여기가 삼길산. 삼길산 전망대. 좀 위로 가면 전망대인데, 삼길산을 지금 비포장도로로 쭉 여기까지 연결이 다 그돼 있어요. 한 1시간을 걸어봤. 전망대는 안 가고 이쪽으로 코스가 돼 내려가는 길로. 이렇게 비포장도로로 여기까지 돼 있어. 땅이 단단해. 여기는 단단해. 왼쪽에 바다가 보이고, 여기 이 길을 따라 내려가면 목적지가 도착합니다. 삼길포 시를 써놨네. 서산산 흑겨에. 야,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베트남 온 것 같아. 야, 여기는 다른 서해 바다하고 틀리네. 꼭 동해 비슷하게 생겼어요. 자, 여기 삼길산 바로 밑엔 삼길포항. 삼길산 이제 거의 다 내려갑니다. 계속해서 걷겠습니다. 요 위가 삼길산이고, 삼길산 바로 밑에가 바로 삼길포항입니다. 삼길포항. 삼길산 바로 밑에가. 이 삼길산 바로 내려오면은 서해랑길이 목적지 바로. 예? 편위치. 여기가 삼길산. 삼길산을 타고 내려오면 바로 삼길포항이에요. 바로 여기 삼길산 입구입니다. 여기가 삼길산 입구. 자, 오늘 79코스를 가볍게 걸었다기보다도 산길 1시간 타면서 한 3시간가량 걸었습니다. 경치도 좋고, 이 삼길산이 괜찮은 데인데, 이게 비포장도로로 돼 있어가지고 경치도 좋고, 아주 어디 이쪽 아까 바로 이쪽에 바닷가 쪽에는 거의 베트남 같은 그런 <laughs> 풍경이었어요. 자, 김정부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. 화이팅! 여기가 삼길포 항이고, 삼길포항, 삼길포항. 해상 관광도 하고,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삼길산입니다. 삼길산. 삼길산에서 보는 이 삼길포항 경치가 너무 좋아요. 혼자 여기서 좀 경치를 감상하려다가 한 커플이 있더라고. 커플이 있어가지고 방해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조금만 보다가 내려왔어요. 자, 이제 숙소로 돌아가야죠. 오늘 일정 마쳤으니까.